오늘은 색다른 이야기로 인사를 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디자인 똥손이긴 한데 뭔 소리냐. <laughs> 전라 사투리 나오네요. 지금 뭘 보고 있는데요. 예, 보고 있는 거는 다름 아니라 책 아니고요. <laughs> 예, 저희가 하나 기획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골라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아, 그거 보지 말고 이거 보라고요. <laughs> 어떤 게 괜찮냐고요.
이거요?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오늘은 색다른 이야기로 인사를 드릴까 하는데요. 주방용품 이야기 중에서도 기부를 했던 이야기랑 연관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는 저 안쪽에 들어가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부주방 마음만은 좀 전달될 수 있도록 적어봤는데요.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를 안쪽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훈훈한 이야기 속으로 고! 요즘에 살이 통통 오른 막내가 <laughs> 지금 뭘 보고 있는데요.
살이 너무 많이 쪄.
예, 보고 있는 거는 다름 아니라 책 아니고요. <laughs> 예, 저희가 하나 기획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골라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디자인 똥손이 만든 거지 마음만은 조금 좀 전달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거 보지 말고 이거 보라고요. <laughs> 어떤 게 괜찮냐고요.
이거요?
네. 황금 저금통.
이 색깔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얘가 노란색이라.
아, 이 색깔은 여러분의 생각이 어떠세요?
어떠신가요? <laughs>
<laughs> 아, 네네.
저는
과연 막내 선택은? 아, 무슨 결정장애 있어요. 빨리 골라요. 근데 머리 감았어요?
아, 까먹었어요. 왜요?
아, 감은 왜?
아니 진짜 까먹.
<laughs>
빨강색?
빨간색?
아니 빨간색!
빨간색! 아, 그녀 선택은 빨간색.
빨간색!
그러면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수고하셨어요.
초록색?
예. 기가 막히죠.
함께 누우면 세상이 편해지는 돗자리.
한 개도 저희가 생각하는 프로젝트, 야, 루이비통, 페레가모, 구찌, 네, 그런 거, 네, 저리 가라, 샤넬 저리 가라는 백입니다.
다 따라가셨어요. 아, 저리 가라죠.
네, 지금 돗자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거를 1,000원에 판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수익금은 전체가 다 기부로 이 주세요 저금통, 예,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돗자리를 하나 구입하시면 1,000원이고 이 수익 금액은 다 요리 다 들어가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일종의 기부 프로젝트입니다. 예, 많이 좀 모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나눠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이제 준비 다 했는데 이제 돗자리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돗자리가 생각해보니까 두 가지 디자인이 있네요. 네, 펼쳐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트에 코땡 콩땡이 있는, 예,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이트에 이렇게 콧땡이 있어요. 네.
내 의자. 딱 1인용이에요, 이거.
이게 의자로도 활용이 되는군요.
괜찮죠?
근데 진짜 다양하게 활용이 되네, 이게.
미끄럽게. 이거 봐.
이거 네, 이게 바로 이제 다른 디자인입니다. 예, 디자인. 저거는 콧등이 그대로 걸려져 있는 거고, 이건 글씨로 있는 거. 예, 눈 아프다고? 뭔가 이게 피크닉 느낌 나지 않아?
밥 먹을 때 제 예약
아주 좋은 사이즈예요. <laughs> 자, 어쨌든 디자인은 두 가지, 요렇게 두 가지를, 예, 두 가지
디자인은 두 가지를 빼놔야 되겠네, 한쪽.
이쪽 이쪽 이렇게.
편하게. 이벤트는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다 팔릴 때까지 하는 건가요?
한 7월 달까지는 해야지, 저 7월까지는 해야 또 이거 갖고.
7월 달까지요. 막 몇백 개니까. <laughs> 비싸다면 비싸고 저렴하다면 저렴하지만, 네, 이게 뭐 저희가 한 푼도 안 가지고 다 주위 도와드릴 거니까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막내야, 많이 팔아.
네?
알았지? 네.
많이 사세요. <laughs>
<laughs> 잠깐만요. 갑자기 제가 생각이 난 건데요. 제가 판매도 하지만 그래도 저희 구독자분들께 좀 나눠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허락도 안 받고 말씀드리는 건데, 세 분께 돗자리 5개씩을 나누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걸 이벤트로 밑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 메일 달아주셔야죠. 메일 주소를 당연히 메일 주소 달아주시면 거기에 세 분 추첨해서 5개 이렇게 모아서 한꺼번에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갑부주방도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은 모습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